네, 안녕하세요. 보호대 뭘사야돼입니다. 제가 하는 인솔 리뷰들 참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제가 새로운 인솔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보호대는 보호대라고 표현했지만 인솔인데 보호대, 보호대인데 인솔인 G-SOLE입니다. G-SOLE, G-SOLE이 뭐냐? 저도 처음 들어봤고, 이 casing을 보시면 Made in Germany, 독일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 앞자인 G를 따서 G-SOLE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인솔의 제조국도 독일입니다. 다양한 인솔들, 3핏도 있고 다양한 인솔들이 있는데, 제가 조금씩 조금씩 만족스럽지 않은, 부족했던, 아쉬웠던 부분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이 제품이 검색해보니까 꽤나 괜찮은 것 같고, 제가 구매했을 당시에 이 제품은 7만원대 중반, 74,900원 정도 하고 있는데, 제 사이즈에 맞게 285에 맞는 인솔을 하나 시범적으로 구매를 해보고 이 제품을 두 달 정도 착용을 하면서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그리고 다른 인솔들과 비교했을 때 장단점은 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솔은 독일에서 만들었지만 거의 국내 인솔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유럽형 인솔들이 국내 발하고 조금 안 맞는 부분들이 상당수 많이 개선이 돼 있는 상황이고, 독일의 기술력을 가지고 만들어낸 기능성 깔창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 사이즈별로 한 5mm 정도 단위별로 제품이 나눠져 있고요. 이렇게 꺼내 보시면 제가 꽤 오래 신었기 때문에 분명히 마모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겠지만 이렇게 뒷면에 플레이트가 거의 마모 없이 잘 유지가 되고 있고요. 이렇게 하얀색으로 플라스틱, 이 플라스틱이 약간 낭창낭창하게 돼 있고, 뒤쪽에는 여기 쿠션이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약간의 쿠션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 폼이 상당히 잘 돼 있는데, 딱 보시게 되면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은 바로 이 피니시입니다. 표면. 이 소재 자체가 정말 마음에 드는데, 이 소재는 거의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맞춤 인솔 제품 중에 하나인 시다스의 인솔들과 굉장히 비슷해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마모도 적고 촉감도 좋고, 그리고 항균 통기성도 대단한 제품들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적용을 했는데, 제가 샀었을 때는 무려 5만원 언더에 굉장히 좋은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었고, 이제 실제로도 한 6, 7만원대, 7만원대 중반으로 가격대가 맞춤 인솔 대비해서는 4분의 1에서 2분의 1 정도 되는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아치에 높낮이가 있지 않고, 그리고 발볼에 너비가 있지 않습니다. 굉장히 스탠다드한 shaping을 가진 기본형 인솔인데요. 제가 관계자분께 여쭤봤어요. 너무 궁금해서, 이 인솔 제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한번 사용해보고 피드백을 공유를 해드리고 새로운 제품이 나오면 알 수 없을까요? 라고 여쭤봤는데, 아직까지는 신제품 개발에 대한 의사가 확정되지는 않으셨지만 저희 피드백을 받고 새로운 제품들이 충분히 개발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치는 기본적으로 여기로 봤었을 때 굉장히 높아 보이죠? 이쪽 바깥쪽에도 보면 아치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마음에 드는 요소, 3핏 인솔이라든지 다른 인솔들에서 보시게 되면 이 가운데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transverse arch support하는 이 중족골을 아래에서 약간 리프팅 해주는 이런 구조인데, 요게 약간의 cushioning을 가지고 미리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발을 전체적으로 댔을 때 굉장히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인솔이고요. 이 인솔하고 가장 비슷한 인솔은 사실 툴리스의 PFI 인솔입니다. 족저근막 인솔. 그래서 이 제품도 거의 족저근막염이 있으신 분들이 좀 기능성 인솔을 찾을 때 일상용으로 쓰시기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고요. 무게는 이 플라스틱 부분이 그렇게 무겁지는 않지만 그래도 두텁기 때문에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플레이트들 안쪽으로 이 부분들이 다 이렇게 쿠션들이 다 마련이 돼 있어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전체적으로 인솔이 딱딱하다거나 너무 얇아서 좀 배긴다거나 하는 부분들은 없습니다. 이 인솔하고 다른 인솔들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 특히 제가 요새 가장 선호하는 퀵핏 옐로우, 요 인솔하고 비교를 해보면 아치 높이가 약간 그거보단 낮죠. 그래서 mid arch support 정도 된다고 볼 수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 바닥까지 요 안을 잡아주는 힐 컵의 깊이가 상당합니다. 발 뒤꿈치가 발목 안정성에 굉장히 큰 요소를 차지하는데, 이 정도 발이시면은 아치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이죠. 그런 분들에게 이렇게 뒤꿈치가 이렇게 쏙 들어가게끔 돼 있기 때문에 발 전체가 굉장히 안정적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퀵핏 역시도 발 뒤꿈치가 이렇게 쏙 들어가면서 이 뒤쪽을 잡아주기 때문에 기능성 인솔의 가장 기본적인 가치, 발목의 안정성 그리고 편안함을 좀 추구할 수 있게 해놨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발목의 깊이가 굉장히 높고 이 부분에 무리하지 않게 살짝 올라와 있기 때문에 발이 앞으로 이렇게 쏠리거나 밀리는 부분 좀 막아주면서 발을 안정적으로 지탱을 해주는 그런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 인솔이에요. 독일에서 만든 제품답게 전체적으로 소재가 좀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싸구려 인솔들과는 완전히 다르고, 이렇게 된 거 뭐 시중에 많지 않냐 이런 분들이 있으신데, 그런 인솔 제가 다 신어봤지만 신고 나서 체중으로 눌러줬을 때는 다 이렇게 무너지거든요, 쉽게. 그렇지만 얘는 잘 무너지지 않고 신발에서도 굉장히 고정력이 뛰어나요. 그래서 제가 막 신는 신발, 일상용 신발에 이런 맥스 인솔, 맞춤 인솔을 잘 넣고 다니는데, 두 달 동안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굉장히 잘 어울리죠. 네, 잘 어울리고 요대로 피팅을 그대로 했었을 경우에 뒤꿈치가 굉장히 잘 안착이 되고 장점이 있지만, 보시면 이 쿠션이 좀 상당히 위로 올라와 있잖아요. 지상고가 좀 있는 신발 같은 경우에 뒤꿈치가 깊게 파여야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플랫 슈즈 혹은 패션 일상 캐주얼화에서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운동화보다는 그런 캐주얼화 일상화 구두 같은 곳에서 좀 뒤쪽이 축이 좀 낮은 경우에 뒤꿈치를 상당히 잘 잡아주는데, 운동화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약간 이렇게 들리면서 조금 발이 아래로 좀 미끄러지는 좀 아쉬움이 좀 있긴 해요. 그래서 운동화보다는 사실 일상화 캐주얼화에 조금 더 유용한 인솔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285를 넣으면서 사용을 해보니까 여기 부분이 약간 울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두 달 동안 사용하면서 일부러 안 잘랐는데, 퀵핏 같은 경우에는 이 뒤쪽에 가이드라인이 있어서 신발 사이즈에 맞게 혹은 조금 불편하거나 조금 길다 싶으면 이 선에 맞게 잘 자를 수 있게 돼 있어서 그 고객을 위한 편의성이 상당히 많이 준비가 돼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이 여기 라인이 좀 없어요. 그래서 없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잘라낼 때 약간의 불안감이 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이 신발에 있는 커버 인솔을 꺼내셔서 맞춰서 대놓고 요 정도가 남는다 그러면 여기에 맞게 가위로 이렇게 잘라 주셔야 되는, 직접 잘 잘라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일단 제가 사용하려는 이제 여러 가지 기능성 인솔들, 퀵핏 컨트롤 285, 그리고 퀵핏 옐로우 285, 그리고 G-SOLE 285, 그리고 신발 일반적인 운동화 285를 마련했는데요. 요 인솔하고 다른 285 인솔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이쪽 끝부분이 살짝 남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게 되면 얘 같은 경우에는 shaping이 양쪽에서 조금씩 좀 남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신발에 넣었을 때 크게 이질감이 없이 아치도 굉장히 적절한 위치에 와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 플레이트가 상당히 튼튼하고 고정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게 장점이긴 해요. 그래서 서서 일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짧은 거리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고정력, 안정감을 상당히 주지만, 반대로 유럽에서 나온 아치 서포트들은 저의 발하고 조금 약간 다른 부분은 이 아치가 퀵핏은 체중으로 여기를 눌러가지고 다행히 괜찮지만 이 부분의 그 기울기, 언덕의 기울기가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아치 요쪽이 저는 살짝 높아야 되는데 얘는 약간 요쪽에서 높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착용을 해보면서 이 부분이 왜 그럴까 싶었는데 여기가 좀 길어서 그런 게 아닐까 싶어가지고 한번 잘라보기로 했습니다. 애매할 정도로 얇게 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대봤기 때문에 눈대중이지만 자주 잘라봐서 아까보다는 shaping이 훨씬 좀 좋아졌죠.
일단 인솔 들어갈 때도 굉장히 스무스하고 조금 더 부드럽게 잘 들어가요. 이렇게 착용을 해보면 이 아치의 위치가 예전보다는 조금 더 앞으로 가면서 발에서 좀 편안함이 있습니다. 지금 이 아치 얘기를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이 발바닥 부분에서 이렇게 아치가 이렇게 왔었는데 저의 아치는 이쪽이 피크 지점이죠. 예, 이렇게 당겼을 때 여기가 피크 지점인데 얘의 아치의 피크는 여기예요. 그러니까 여기하고 제 발의 아치 피크 부분하고 요 정도의 차이가 있죠. 여기서 좀 불편함이 생깁니다. 특히 이 부분이 어디에서 불편하냐면 서 있을 때 계속 그 부분이 눌려요. 이쪽 부분을 계속 찔린다는 좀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아치가 너무 높은 인솔을 착용했을 때 이쪽이 너무 찔리면 그 인솔은 바꾸셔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 여기에 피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피크 부분이 내 피크 부분하고 좁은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착용했었을 때 잘 착용할 수가 있다. 발에 잘 맞는 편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이 아까 이 부분이었잖아요. 여기에 살짝 솟아오른 부분이 이쪽 부분을 살짝 눌러주면서 지지를 해주면서 발을 좀 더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아치의 피크 부분이 여기죠. 이렇게 됐었을 때 요 발의 피크 부분과 아치의 피크 부분이 거의 일치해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밖에 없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피크가 여기 있어요. 그리고 제 발에서 피크 있는 부분과 됐었을 때 얘는 여기 있고 이 부분이 거의 일치하죠. 이런 부분들이 개인마다도 또 다르기 때문에 기능성 인솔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이 간격이 너무 넓어 버리면 잘 안 맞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맞춤 인솔이 필요한 거고, 그렇지만 맞춤 인솔 하시기 어려운 분들한테는 약간 이렇게 체중으로 조금 눌러줄 수가 있어서 불편함을 약간 해소해 줄 수 있는, 너무 딱딱하지 않은 그렇지만 단단한 인솔을 사용하시는 게 발의 편안함을 유지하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G-SOLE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이 곡선이 조금 살짝만 낮아지고 이 피크 지점이 약간 앞으로만 당겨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 부분도 지금 약간 뒤쪽에 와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도 0.5cm씩 앞으로만 가주면 여러 발들에 잘 맞을 수 있는 무난한 인솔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은 이 높이에 따른 이제 앞뒤의 위치가 약간 맞지 않으면서 중간중간에 발목이 불편하거나 한 부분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잘 맞는 인솔, 본인에게 잘 맞는 인솔을 잘 찾으셔야 될 것 같고, 특히나 이렇게 아치가 높다고 나 요족이 아니니까 아치 높은 인솔 안 써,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아치가 무너지신 분들, 그리고 체중이 많이 나가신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높은 인솔로 체중으로 꾹꾹꾹꾹 눌러주셔야 인솔이 이렇게 펴지면서 발의 체중도 지탱해주면서 발이 조금 더 편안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평발이 정말 선천적으로 너무 심한 평발이 아닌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아치가 있는 인솔을 사용을 해 주시는 게 발의 상태를 좀 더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고요. G-SOLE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가격 74,900원 정도 하고 있고, 퀵핏 같은 경우는 이제 6만원대 후반을 하고 있죠. 이렇게 기능성 인솔들은 대부분 6만원대 후반에서 7만원대, 심지어는 8만원대까지 가면서 거의 10만원에 가까운 가격대를 보여주기 때문에 기회가 있으시다면 맞춤 인솔을 하시는 게 좋겠지만, 맞춤 인솔 하시기 전에 기능성 인솔의 맛을 충분히 보시고, 그리고 시간이 되고 방문하실 여유가 된다면 10만원대의 가격을 가진 맞춤 인솔을 맞춰 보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컨버스 신으시는 분들, 부츠 신으시는 분들 중에서 인솔이 두터운 걸 신으신다고 하면 요 인솔, G-SOLE 추천드립니다.